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하나님의 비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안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열쇠요 핵심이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는 중심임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은혜이자 그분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무엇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을까요? 첫째, 자격면에서 볼 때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를 위해 죽으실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안에서는 오직 인성과 신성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속죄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된 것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둘째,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주님은 자격만 될 뿐 아니라 자신의 살을 찢으시고 피를 남김없이 온전히 흘리셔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참여하신 것입니다.
한 사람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위에서 그의 의로우신 피로 갈라져 있는 우리를 하나로 연결하시고 계명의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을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하고 원수가 된 것을 없애시고 화평을 이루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비밀인 것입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어떻게 힘쓰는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낮은 몸으로 오셔서 고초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놀라운 구원 계획이 있었음에 감사하고 그 은혜 안에서 기쁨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아무런 조건 없이 내어주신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곧 예수님의 보혈에 힘입어 오늘도 승리합시다.